또또 미미. 저희는 머리가 이상하기 때문에.
뭐가 이상해?
좀 친한 척 좀 해줄래?
그래.
엄마 지금 우리 여러분.
아, 이게 저게 저기는 이게 없고 차이네. 그죠? 마운틴에 이런 게 없고. 아, 그래 볼 게 없네.
어디야?
야, 여기 스노월드 많이 가, 많이 가네. 아까 그 애들 본 사람 다 스노월드 가는 사람들이네.
그래.
아, 시끄럽어.
또 또.
나 아빠 이거 싫어.
우와!
와, 죽인다.
옆에 봐.
이럴 때는 정말 멋있다, 맞죠?
어.
어머, 씨.
음.
맞네.
이게
요 앞에 다 그 하이원 스키 강습하는 애들 다 여기서 하네.
맞네. 강습이네. 하이원 강습이네, 아이들이네.
아. 지수야, 엄마 봐봐.
우리 어디 가?
강습하라.
강습하래. 잘할 수 있겠지?
응. 어, 선생님 엄마 나 한 명에.
어?
파이팅?
어.
어.
그래, 하면.
음, 아, 멋지다.
나무 봐.
아니, 이거
음.
난 이런 게 너무 예쁘다.
곤도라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것 같으면 자기야 숙소를 마운틴으로 잡는 게 맞아.
우리 저 한라산 가 이거 볼 게라고 했는데
이거 보려고 한라산 갔는데 눈꽃.
아, 눈꽃
이거, 이거, 봐, 이거 봤어?
못 봤어.
봤어?
날씨가 너무 좋았는 거야.
아,
<laughs> 날씨가
<laughs> 너무 좋았어.
다 말라붙대.
그게 천운이래.
아, 아.
아, 아, 그래?
정말 그 정도로 날씨가 좋을 순 없대요.
엄마 나 이 뒤에 좀 보고 싶어.
근데 생각해보면 눈 왔으면 우리 못 올라갔어.
아.
Resort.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is is a customer safety announcement. For those visiting our ski resort, please heed the following precautions. Please hold ski poles together in one hand while waiting for the lift. Please. 부정 사용자가 비용을 지급하지 않을 경우 시승권 가액이 청구합니다. 또한 다시 똑바로 만들.
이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뒤로도 안 넘어가요.
아까 네 시까지 엄마가 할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어, 그랬어?
A 크게 멈춰요. 그렇지, 다시 앞으로. A 크게. E. 자, A 똑바로. 그렇지. V A 크게 멈춰. 그렇지.
잘 안 미끄러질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 조금 내야 돼. 알겠지? 홀로 앞으로 좀 내야 돼. 왜냐면 아까 부츠에 눈이 많이 묻었잖아. 그만큼 스키에도 눈이 많이 묻어서 안 떨어진단 말이야.
V A. 그렇지.
고! 고!
지수야! 어? 오빠가 지금 안 왔어. 한 개도 안 먹었어?
다 같이 가면 좋지 뭐 재밌고.
따따. 따따. 자, 얼굴 한번 봐라.
거의 다 왔을 때 떨어뜨렸어.
나면 살짝 풀리고 두 번 정도 타면은 다시 좋아요.
음.
언니 오늘 같이 자.
Welcome to Highland Ski Resort. May I have your attention? This is a customer safety announcement. For those visiting our resort, please keep the following precautions.
어우.
Please hold ski poles together while waiting for
오케이. 다시 오른다리. 오케이. 오른다리 하면 왼쪽으로 갑니다. 오, 미니 잘 탄다, 진짜. 어제 가리킨 보람이 있는데. 재밌어요?
엄마, 우리, 우리 올라가는 거 저거 탈 때 같이 타자.
어. 오케이. 리프트.
타자.
어, 내 새끼 왜 이렇게 잘 타?
이게 조금 그런 게 지금 어디 가서 약간 언니
뭐 이런 것 같아? 실험리는 다 죽는다. 음, 너무하네.
아, 그래? 근데 그거 내가 좀 마음 아픈 거 있어.
음.
어, 근데 얘도 그냥 애기처럼 하면 되는데 이게 태어난 성향 자체가 약간 그런 거.
바이바이.